안녕하십니까. 저는 기계 소재 이 분과를 담당하고 있는 멘토 정광조입니다. 저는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부터 지난해 초반까지 약 사십여 년간 한국기술원과 한국기계연구원에서 산업용 로봇 및 생산공장 자동화의 분야의 연구를 수행해 왔습니다. 사실 이 시기는 자동차, 조선, 전자제품 등의 주력 수출 산업의 성장기입니다. 그래서 생산기술의 고도화 및 그리고 자동화의 수준이 수출 경쟁력을 결정하는 중요한 기준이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기계 자동화의 꽃이라고 불리는 산업용 로봇이 본격적으로 개발되어 보급되었고, 우리 한국기계연구원이 그 중심 역할을 해왔습니다. 저는 이 시기에 국내 산업용 로봇 관련 기술 개발 및 응용에 매진해왔고, 우리나라 최초의 산업용 다관절 로봇 개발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저의 분야는 로봇 기반 자동화 또는 더 넓은 의미로 산업공정 자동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를 위한 기술 분야는 기계와 재료, 전자 및 제어, 소프트웨어 및 알고리즘 등 여러 분야를 종합적으로 취합해서 자동화 시스템을 구성하는 기술로서 일반적으로 메카트로닉스 분야라고 말합니다. 저의 학술적 전공 분야는 전기 및 제어공학입니다. 제가 전공 이외의 많은 분야의 기술을 모두 해결해 드릴 수는 없지만 로봇 및 자동화를 바탕으로 하는 다양한 연구개발 사업의 경험으로 가능한 자문을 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동화 시스템의 솔루션은 정답이 있지 않고 필요한 기능을 먼저 설정하고 가능한 합리적인 성능 구현의 방안을 찾아서 해당 시점에서 가장 효율적인 시스템을 구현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관련 전문가를 만나서 다양한 해법을 찾아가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 중소기업의 입장에서는 이러한 전문가에 대한 추적 그리고 접근이 쉽지 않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특별히 저는 작년 초에 한국기계연구원에서 퇴직하기 전 약 육 년 전부터 연구개발 업무보다는 기업 지원성 과제 수행에 매진해왔고, 마지막 삼 년은 소속을 기업 지원실로 옮겨서 기업의 기술 자문 상담 그리고 기술 사업 추진에 전념하면서 기업의 수많은 애로기술을 상담하고 해결해드리는 일을 해왔습니다. 제가 소속했던 한국기계연구와 창원에 있는 한국재료연구원의 풍부한 인프라는 중소기업에서 접근 방법을 알면 쉽게 활용할 수 있는 내용들이 참 많습니다. 이러한 인프라들도 알앤디 멘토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접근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번에 그 중소벤처기업부 산하의 기술혁신센터에서 주최하는 알앤디 멘토링 프로그램은 새로운 기술과 제품의 개발 여건이 다소 부족한 중소기업들이 합리적이고 효과적으로 정부의 사업을 이해하고 참여할 수 있도록 돕는 사업입니다. 저는 기계 소재 이 분과의 멘토로서 공정 자동화 및 로봇 관련 기술 등 메카트로닉스 분야의 과제 기획에서부터 최적의 기술과 사업의 논리가 잘 연결되어서 최상의 계획을 수립하고 결실을 맺게 되도록 최선을 다해서 돕겠습니다. 아무쪼록 저를 통해서 기업의 꿈이 담긴 소중한 기술 사업화의 계획이 잘 다듬어지고 구체화되고 좋은 결실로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진행되는 알앤디 멘토링 프로그램에서 여러분들과 좋은 만남을 기대하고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